영화속의 사랑 세계적 베스트셀러를 영화로 만든 50가지 그림자 심연. 오늘 영화속의 사랑은 로튼토마토의 에로영화 Top 200에서 166위를 차지한 50가지 그림자 심연입니다. 영화 속으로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는 3부작으로 영화가 만들어졌는데 심연은 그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으로 1편에서는 아나스타샤와 크리스찬이 처음 만나 인연을 맺고 헤어졌다 다시 만남을 갖는 내용입니다. 1편을 잠깐 살펴보면 대학신문의 기자인 친구 대신 백만장자 크리스찬을 인터뷰하러 갔던 아나스타샤를 본 크리스찬은 큰 관심을 갖고 아나스타샤도 호감을 갖습니다. 그 뒤 크리스찬이 아나스타샤에게 적극적으로 접근을 하고 백만장자답게 헬리콥터를 태워 아나스타샤를 집에 데려가는데 그들은 그곳에서 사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크리스찬은 여자에게 마음을 터놓지 못하는 SM 애호가로 아나스타샤에게 계약 연애를 요구하고 이에 응한 아나스타샤는 플레이룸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크리스찬은 벨트로 아나스타샤의 엉덩이를 때리며 때리는 숫자를 복창하라고 하고 그녀는 고통을 참지만 그 경험을 하고 난 후에 아나스타샤는 그가 하려는 것을 함께 나누는 건 사랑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아나스타샤는 더 이상은 안 되겠다며 돌아서고 크리스찬은 그녀를 잡으러 뛰어나오는데 엘리베이터 앞에서 그녀는 스톱이라고 외치며 1편은 끝이 납니다. 2편의 시작은 아나스타샤가 ISP 출판사에 취직하자 크리스찬은 꽃바구니를 보내지만 아나스타샤는 냉담하고 크리스찬은 출판사를 아예 사버립니다.
마지막으로 쇼핑을 간 게 언제죠?
일주일 전, 휴스턴.
뭘 샀어요?
항공사.
그러다 친구 호세의 사진전에서 아나스타샤의 사진이 한 사람에게 팔렸다는 소식을 듣는데 크리스찬이 사진전에 나타나 그가 샀음을 보여주는데 역시 사랑에는 돈이 최고인가요? 아나스타샤는 크리스찬에게 더 이상 규칙도 비밀도 안 된다고 제안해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되는데 아나스타샤는 자신의 몸을 만지지 못하게 하는 크리스찬에게 서운합니다. 크리스찬은 그런 아나스타샤를 위해 립스틱으로 만질 수 있는 부분을 표시해주기도 하고 어린 시절 마약 중독자 어머니와 가정폭력을 일삼는 계부에게 학대를 당한 어린 시절을 보여줍니다. 크리스찬의 가슴 부분은 계부가 담배불로 지진 화상 자국들이 있고 그는 이 트라우마로 누가 손대는 것을 싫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직장 상사인 잭 하이드는 아나스타샤에게 집착을 하는 행동을 보이는데 그녀와 뉴욕 박람회에 동행해야 한다고 하고 뉴욕 출장을 걱정하는 크리스찬을 위해 아나스타샤는 못 간다고 잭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잭의 행동이 돌변하고 그녀는 겨우 그곳을 도망치는데 이 사건으로 크리스찬은 편집자 잭을 해고하고 그녀의 상사는 잭의 업무를 아나스타샤에게 대신 맡깁니다.
승진을 축하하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아나스타샤는 짐을 챙기러 집에 가는데 미리 들어와 있던 레일라가 총을 겨누고 크리스찬은 총소리에 놀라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크리스찬이 레일라에게 무릎을 꿇으라고 하자 레일라는 망설임 없이 무릎을 꿇는데 아나스타샤는 순종자와 지배자의 모습을 보면서 충격에 빠지고 레일라같이 될 수 없다며 떠나려고 합니다. 그러나 크리스찬은 무릎을 꿇으며 아나스타샤의 손을 흉터가 있는 가슴에 갖다 대 모두를 줄 만큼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크리스찬은 그날 밤에 아나스타샤에게 청혼을 하고 다음날 그녀는 그에게 yes라는 문구가 있는 열쇠고리를 생일 선물로 줍니다. 크리스찬은 빨리 돌아오려고 헬기를 타는데 아나스타샤는 뉴스를 통해서 크리스찬의 헬기가 추락했다는 소식을 접하지만 크리스찬은 멀쩡히 살아서 돌아오고 아나스타샤는 크리스찬에 대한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크리스찬은 자신의 생일 파티에서 그녀와의 결혼을 발표하는데 엄마 친구인 엘레나가 아나스타샤에게 독설을 퍼붓자 아나스타샤는 엘레나에게 샴페인을 부어버립니다. 엘레나와 크리스찬의 관계를 알게 된 어머니도 엘레나를 파티에서 추방시키고 크리스찬은 아나스타샤를 어디론가 데려가 정식으로 청혼을 하는 낭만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멀리서 두 사람을 보면서 복수를 계획하는 잭을 보여주며 세 번째 이야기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 힌트를 줍니다. 영화의 뒷이야기. 50가지 그림자 심연 티저 예고편은 공개된 지 24시간 만에 1억 1,400만 뷰를 돌파했는데 엘리베이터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영화 OST에는 테일러 스위프트와 제인, 존 레전드 등이 참여했고 영화에는 에드바르트 뭉크 등의 명작 그림들도 나옵니다. 그러나 이 영화는 38회 골든 라즈베리 어워드에서 최악의 속편상을, 엘레나 역의 킴 베이싱어가 최악의 여우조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영화를 만든 사람들. 감독인 제임스 폴리는 1953년 뉴욕 브루클린 출생으로 버팔로 의대 정신분석학과와 뉴욕 주립대 영화학교, USC 영화과 대학원을 마쳤습니다. 1984년 레크레스로 감독에 데뷔했고 80년대 마돈나의 뮤직비디오로 호평을 받았으며 인기 TV 시리즈 트윈 픽스를 연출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남자 주인공 크리스찬 역의 제이미 도넌은 영국의 패션 모델 겸 배우로 2003년에 모델로 데뷔해 캘빈 클라인의 모델로 활동하는 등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2006년 마리 앙투아네트로 영화에 데뷔했으며 2013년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에 캐스팅되면서 널리 알려졌습니다.
여주인공인 아나스타샤 역을 맡은 다코타 존슨은 배우 부부 돈 존슨과 멜러니 그리피스의 딸이자 티피 헤드런의 손녀로 1999년 어머니와 함께 크레이지 인 알라바마에 출연하며 스크린 무대 데뷔했습니다. 2006년에는 미스 골든 글로브로 지명되기도 했으며 고등학교 졸업 후 2010년부터 2014년까지 영화 소셜 네트워크, 비스틀리, 21 점프 스트리트, 니드 포 스피드 등으로 연기에 복귀했습니다. 2010년 소셜 네트워크의 단역으로 데뷔해 여러 작품의 조연을 거쳐 데이트 앤 스위치의 주연을 맡았으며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의 주인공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녀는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에서 주인공 아나스타샤 스틸 역을 맡아 세계적인 인지도를 얻었는데 그녀에게 명성을 가져다 주었고 피플스 초이스상과 베프타 라이징 스타상 후보를 안겨주었습니다. 같은 해에 그녀는 블랙 매스와 비거 스플래시에도 참여했으며 2016년 하우 투 비 싱글, 2017년 50가지 그림자 심연, 2018년 50가지 그림자 해방의 아나스타샤 스틸 역으로 다시 출연했습니다. 본명이 다코타 마이 존슨으로 1989년 10월 4일 텍사스 오스틴에서 태어났는데 외할머니 티피 헤드런은 히치콕 새의 주인공이며 옛 새아버지 중에는 배우 안토니오 반데라스도 있습니다. 2018년 드루 고더드가 각본 및 연출을 맡고 크리스 햄스워스, 러셀 크로, 제프 브리지스가 나오는 배드 타임즈 앳 로얄에서 생긴 일에 출연했으며 2019년 독립 영화 피넛버터 팔콘에 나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실루엣 프로덕션의 두 편의 영화에서 출연 및 책임 제작자를 맡을 예정인데 포에버 인터럽티드에서는 젊은 미망인을 연기할 예정입니다. 또한 애덤 코언의 논픽션을 바탕으로 한 1920년대 배경 법정 드라마 영화인 언피트에서는 캐리 벅을 연기할 예정입니다. 존슨은 2006년에 IMG 모델스와 계약했는데 연기가 본업임에도 2009년 이후 망고 브랜드 청바지 라인들의 모델을 하고 있으며 2011년에는 오스트레일리아의 패션 브랜드 위시의 라이징 스타 광고를 촬영했습니다. 벌어진 앞니의 소유자로 많은 팬들이 매력 포인트로 꼽았고 본인도 앞니에 있는 틈을 자랑스러워했으나 2019년에 목 통증이 생겨 의사의 권유로 치아 뒤에 유지장치를 뗐더니 앞니의 틈이 저절로 닫혔다고 합니다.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의 뮤즈로 2023년 선댄스 영화제에서 루카의 축사를 다코타 존슨이 맡았으며 실제로도 매우 가까운 사이라고 하는데 2018년에 루카가 다코타 존슨의 화보를 직접 찍어준 적도 있었습니다. 비거 스플래시 첫 대본 리딩 현장에서 자신감을 잃고 못하겠어요. 시간을 낭비하게 해서 너무 죄송하지만 저보다 더 훌륭한 배우가 연기해야 할 것 같아요 라고 하며 포기하고 자리를 뜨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틸다 스윈튼과 감독 루카 구아다니노가 다코타 존슨을 다시 자리에 앉히고 이 역할은 널 위한 것이라며 안심시켰다고 합니다.
5살부터 15살 때까지 춤을 배웠다는데 주 장르는 발레, 재즈 댄스, 탭댄스로 덕분에 서스페리아에서 댄스 장면들의 90%를 대역 없이 직접 소화했다고 합니다. 대학에 진학하지는 않았지만 2007년에 줄리아드에서 실기 면접을 본 적은 있는데 독백 연기를 진행했으나 면접관이 갑자기 노래를 해보라고 요청해 라디오헤드의 누드를 불렀으나 결과는 광탈을 했다고 하네요. 콜드플레이의 보컬 크리스 마틴과 2017년 10월부터 교제 중인데 콜드플레이와 방탄소년단의 싱글 My Universe는 연인인 크리스 마틴이 다코타 존슨에게 헌정하는 노래라고 합니다. 2018년 거짓말 탐지기 인터뷰를 한 적이 있고 100% 진실로 판정되었으나 2024년에 밝히기를 해당 인터뷰에서 사실 거짓말을 한 답변이 있는데 들키지 않고 통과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영화속의 사랑은 세계적 베스트셀러를 영화로 만든 50가지 그림자 심연이었습니다.